하루아침에 친구에서 왼수, 왼수, 이 왼수가 됐습니다. 우스갯소리로 이렇게 족보가 꼬이다 보면 60년생부터 80년생까지 다 친구 된다 뭐 그러잖아요. 꼬우면 일찍 태어나셔야죠. 우리도 고민이 있다. 허심탄회한 시니어 이야기, 시니어들의 공간, 시공간에서 함께 나눠요. 네, 안녕하세요. 시공간의 DJ 슈양입니다. 여러분, 2023년이 되니까 이런 노래 생각나지 않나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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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어때서. <laughs> 이 떡국 한 그릇 먹으면서 나이도 한 살 호로록 먹었는데 이 늘어난 나이가 좀 어색하기도 하고 아직 못 받아들이겠다, 받아들이지 못한 분도 계시죠. 그래서 이번 주제는 바로 나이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니어가 말해주고 시공간이 읽어주는 나이에 얽힌 사연들 함께 만나보실까요? 첫 번째 사연입니다. 상견례부터 코드가 맞았던 아버지와 아버님, 하루아침에 친구에서 왼수, 왼수, 이 왼수가 됐습니다. 어디 가서 사돈이라고 하면 놀랄 정도로 친하셨어요. 어느 날 이 술잔을 기울이다가 학창시절 이야기가 나왔는데 한참 말하다 보니까 어딘가 이상했대요. 학번이 같아서 갑장이라고 친구 먹었는데 저희 아버지는 7살에, 아버님은 9살에 학교를 들어가서 실제로는 아버님이 2살 형이셨던 겁니다. 아버님은 나이가 다른데 어떻게 우리가 친구요? 이렇게 사람을 귀신같이 속일 수가 있나? 하시고, 아버지는 학교 친구들도 다 아버님과 동갑이고 이제 와서 나이가 뭔 대수냐 하셨다는데 단단히 의가 상하셨는지 그렇게 친하던 두 분이 이야기만 나와도 입을 꾹 다무시더라고요. 아버님과 아버지 다시 친해지길 바래. 어떻게 할 수 없을까요? 하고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야, 빠른 년생, 빠른 나이 굉장히 민감하신 분들 많죠. 왜 방송에서도 그런 얘기 진짜 많이 나오잖아요. 야, 누구 형이랑 너랑 친구잖아. 근데 왜 난 친구야? 누구누구는 내 동생이야 임마 하면서요. 우스갯소리로 이렇게 족보가 꼬이다 보면 <laughs> 60년생부터 80년생까지 다 친구 된다 뭐 그러잖아요.
그렇게 치면 갓 태어난 아기랑 100살도 친구가 되지 않나 <laughs> 싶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사돈끼리 마음 맞기가 쉽지 않은데 서로 좋은 친구를 좀 잃은 느낌이겠어요. 사돈끼리 형, 형 이렇게 하는 것도 이상하고 아예 외국식으로 부르는 건 어떨까요? 헤이! 사돈! 이러면서요. 사실 호칭이나 서열보다 중요한 건 이 공감과 동질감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은 족보가 꼬인 사연들 이 주위에서 어떻게 정리하셨는지 정리 꿀팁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사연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두 번째 사연입니다. 60살의 막내 서럽습니다. 저는 6남매 중에 막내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심부름도 다 내 차지, 새 옷, 맛있는 거 다 형님 누나들 입고 먹고 나서 물려 입었는데 나이 60 먹고도 여전히 막내 취급입니다. 피차 나이 먹어가는 처지에 조카 앞에서 막 별명을 부르고 커피 타오라 하질 않나. 막 싫다고 하면요, 아우 어린 놈이 하면서 뭐라 그러더라고요. 나도 밖에서는 사장님 사장님 막 이런 소리도 듣고 곧 있으면 우대권도 나올 나이 아닙니까? 10년 전에도 형님은 네가 60 먹어봐 했는데 60이 되고 나니 그 사이에 70대가 돼서 네가 내 나이 돼봐 합니다. 저도 이제 막내 졸업하고 싶습니다 하면서 사연을 보내주셨는데, 아, 이거 좀 억울한데요, 진짜? 그런 거 있잖아요. 저도 대학 다닐 때 선배님이 저한테 그런 건 아니고요. 꼬우면 일찍 태어나셔야죠 라고 말을 하셨던 <laughs> 저 아니고요. <laughs> 그런 기억이 납니다. 막내 경력 60년 차 아버님, 이제 눈빛만 봐도 뭘 원하는지 착착 아실 것 같은데요. 사실 요즘 나이 60이면 뭐 많은 것도 아니라고 하지만 그래도 환갑이신데 우리 사연자님 가족들은 여전히 막내 같고 보면 마냥 그냥 으이그 이렇게 볼 꼬집고 싶을 만큼 귀엽고 좋고 그러신가 봅니다. 어린 놈이 이러시는 거 보니까 가끔 지하철에서 말싸움 하시는 어른들이 생각났어요. 야! 너 그래서 너 몇 살이야? 새파랗게 젊은 놈이 말이야! 하면서 그럴 때 별 차이 없을 텐데 뭐 이런 상황들이 또 보여지곤 합니다. 아, 우리 형님, 누님들, 조카들 앞에서는 우리 막내 동생 좀 기도 살려주시고 어깨도 좀 올려주시고 하셔야겠습니다. 아, 좀 너무하셨어요. 욱신각신 하는 사이라지만 괜히 이런 얘기 들으면 복작복작 사람 사는 냄새나고 정겨운 것 같아요. 저희도 이런 어른들의 모습을 보면서 나이가 들어도 우애 좋은 형제 사이가 되고 싶습니다. 돼보자고요. <laughs> 그러면 마지막 사연 읽겠습니다.
늦은 나이는 없다는 말, 이제야 실감납니다. 더 어릴 때는 두려움이라고는 몰랐는데 20대 후반이 되니까 도전을 하기가 망설여지더라고요. 어리신 분이 보내셨네요. <laughs> 일단 읽어보겠습니다. 망하면 어쩌지? 지금 생활 유지만 해도 힘든데 하면서요. 그런데 어느 날 간호조무사로 일하시던 엄마가 그러시더라고요. 나 사실 간호사가 하고 싶었다? 저는 흘려들으면서 뭐 지금이라도 해보면 되지 뭐 했는데요. 곧장 간호대에 지원하셨나 봐요. 얼마 전 가족들에게 이 합격 소식을 들고 오셨습니다. 와, 어머니 최고. 처음에는 혼자 만학도면 어쩌지? 고민하는 마음도 있었지만 나이 더 들고 나면 지금 못한 걸 계속 후회할 거다. 나이 먹고 커진 건 배짱뿐이다. 뭐 그렇게 생각하셨다나 봐요. 요즘 하루하루 학교 갈 날만 기다리며 밝아진 엄마를 보니 저도 새로운 자격증 공부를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야, 이 사연 듣고 박수를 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멋진 어머님, 멋진 따님, 정말 정말 멋진 모녀가 따로 없습니다. 맞습니다. 뭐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우리가 지금 나이 때문에 할 수 없는 건 키즈 모델뿐이다. <laughs> 그쵸? 이 친구들이랑 가족들이랑 얘기하다 보면 이거 해보고 싶다고 얘기할까? 말까? 도전해도 될까? 막 하는 고민을 진짜 많이 하게 되는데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막 용기가 그냥 확 타오르는 것 같습니다. 어디서 타는 냄새 안 나나요? 나이? 네가 뭔데? 그거 씹어먹는 거 아닌가? 하는 마음으로 새해에는요, 미뤄뒀던 꿈, 하고 싶었던 도전 슬며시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은 이 나이 때문에 싸우고 나이 덕분에 용기를 얻은 이야기들을 들어봤는데요. 나에게도 나이 때문에 생긴 일들 댓글로도 많이 남겨주시고요. 저희 시공간은 길을 활짝 열어두고 있으니까요. 앞으로도 많은 이야기 시공간에서 함께 나눠주시죠. 이상 시공간의 DJ 취향이었습니다. 다음에도 또 만날게요. 안녕. 안녕히 계세요.